태풍이 지나는 길목에는 전남 여수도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역시 해안이기 때문에 걱정이 되는데 취재 기자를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도현 기자가 나가 있습니다. 지금 여 기자가 있는 곳 현재 비바람 상황이 어떻습니까?
네, 저는 지금 여수 국동항에 나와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비바람이 세차게 불고 있는데요. 굵은 빗방울이 바람 때문에 가로로 이렇게 날리면서 비를 맞은 곳이 아주 따갑습니다. 눈을 뜨기도 당연히 힘들 정도인데요. 순간적으로 돌풍이 불 때는 제가 몸을 가누기가 힘들고 또 귓가를 때리는 바람 소리가 아주 매섭게 들릴 정도입니다. 제 뒤에 지금 선박들도 피항해 있는데 이 깃대들이 흔들리는 모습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곳 전남은 오후 9시부터 태풍 경보가 발효된 상태인데요. 이 진도나 청산도 등 일부 섬에는 지금 시간당 100mm가 넘는 비가 쏟아붓고 있습니다.
네, 지금 화면상으로도 또 빗소리, 바람소리도 같이 들리기도 합니다. 여수 쪽으로 아직 태풍이 완전히 이제 근접한 건 아닌데 역시 비바람이 강해지고 있고 태풍이 근접하고 있다는 걸 지금 느낄 수 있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저희 뉴스룸이 지금 시간 단위로 지금 여수 상황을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바람이 확실히 더 강해지고 있습니다. 지금 초속 16m 정도의 바람이 불고 있는데요. 앞으로는 시간당 초속 5m씩 바람이 더 강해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태풍이 더 빠르게 접근하고 있다는 게 충분히 느껴지는데요. 태풍은 새벽으로 갈수록 더 강해질 예정입니다. 그때는 초속 50m의 바람이 부는데 그때는 사람이 제대로 서 있기 힘들고 또 돌이 날아갈 정도의 바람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과는 차원이 다른 바람이 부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은 시간당 30mm에서 50mm의 바람이 부는데 내일까지 전남엔 최대 300mm까지 비가 예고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비바람이 전남에 집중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혹시 피해 상황 들어온 게 있는지 말씀해 주시고 주민들 지역 대피 상황이 혹시 있습니까? 어떻습니까?
네, 지금 상가 간판이나 선착장 일부가 파손됐다는 신고는 있습니다. 인명피해는 접수된 게 없습니다. 위험 지역에 사시는 주민분들 7천여 명이 지금 인근 지역으로 대피해 있는 상황인데요. 그리고 보시다시피 어선 2만 7천여 척도 이렇게 주요 항구에 피항해 있는 상태입니다. 지금까지 여수 국동항에서 JTBC 여도현입니다.